안녕하세요. 외과의사 닥터의 건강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야의 수술이든 수술 전 설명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의사는 환자에게 무슨 수술을 하게 될 것이고 어떤 과정으로 수술하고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부작용, 합병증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이해가 된다면 환자는 동의서에 서명을 하게 됩니다. 검사를 통해 진단을 받게 되면 향후 약물 치료를 할지 아니면 그냥 경과만 관찰해도 될지, 정말 수술해야 하는 질환인지 담당 의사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증상이 경미하고 심하지 않아서 특별한 약물 치료 없이 경과만 지켜보자고 한다면 가장 좋은 베스트 치료 방법이 될 것이고, 수술 없이 약물 치료만으로도 좋아질 수 있다면 이 또한 환자분들은 만족해 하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만큼 수술해야 한다는 것은 큰일이고 걱정과 불안감이 생기는 치료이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질환과 질병이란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경과관찰, 약물치료, 수술처럼 치료 방법을 다르게 접근해야 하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즉, 약물 치료로 하는 병이 있고 수술해야 하는 병이 따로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감기, 알레르기, 천식 등은 약물 치료를 해야 하고, 대장암이나 직장암처럼 암이나 종양은 수술로 치료하는 것입니다. 물론 암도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먼저 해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암은 수술로 제거하는 것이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그런데 수술해야 하는 병을 약물 치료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병은 진행하게 되고 환자의 불안감과 불편감도 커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담당 의사는 병이 약물로 치료가 가능한 것인지 빠른 시기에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인지 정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이때 환자는 현재 자신이 어떤 병을 가지고 있고 어떤 수술을 받을 것이며 수술 후 회복과 생길 수 있는 합병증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이해가 되었다면 수술 동의서에 사인을 하게 됩니다. 검색창에 수술 동의서라고 치면 사진과 같은 설명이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물건을 사거나 집을 계약하거나 어떤 공사 계약을 하면 계약서 또는 동의서 같은 것에 사인과 서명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수술도 그 과정과 향후 생길 수 있는 문제까지 충분히 이해하고 동의했다면 환자 본인의 이름을 수술 동의서에 적게 되는 것이죠. 계약하는 일이 서로서로 충분히 알고 있는 분야라면 이해가 훨씬 더 쉬울 테지만, 그렇지 않은 분야라면 스스로 충분히 알아보지 않는 이상 전문가인 상대방의 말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도 여러 병원을 다니면서 검사하고 상담하는 것이고, 다른 치료 방법은 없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상담하다 보면 어떤 병원은 검사만 잔뜩 하고 다른 병원 가서 치료하라고 말하는 병원도 있다고 하시면서 화내는 경우도 있었고, 무작정 수술만 하라고 하는 병원도 있다고 하면서 하소연까지 하시는 환자분들도 계셨습니다. 수술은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해야 하고, 수술해야 할 경우라면 수술과 함께 향후 생길 수 있는 합병증, 부작용까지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병원에서 치료받으셔야 합니다. 검사만 잔뜩 하고 치료를 할 수 없는 경우라면 다른 병원 가서 또다시 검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치료하는 과정에서 비용이 증가하고 환자분들의 부담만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 병원이 필요한 것이고, 그런 병원에서 검사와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저는 수술 설명을 하고 환자분에게 충분히 이해가 되셨는지 물어보기 위해서 뭐 궁금한 것 있으셨어요? 이렇게 항상 물어봅니다. 최근 환자분께서 하셨던 말씀 때문에 기분이 아주 좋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너무 자세히 시원시원하게 설명해 줘서 궁금한 것이 없네요. 여기에 사인하면 되나요? 대장항문 질환의 진심인 청주에 있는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